네, 여보세요? 세종톡톡 그곳이 알고싶다 팀입니다.
네, 저 제보 좀 하려고 전화했는데요. 18층 복도를 지나다 보면 어떤 방에서 이상한 파란 불빛이 계속 보이는 거예요. 근데 그 밤에 너무 무섭고 그런데 도대체 뭔지 모르겠어요. 그곳이 알고 싶은 팀에서 좀 알아봐 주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혹시 지금 찍고 있는 건가요?
저희가 제보를 받고 왔는데요.
아, 네.
변호사님 방에서 이상한 불빛이 새어나온다고.
아, 네. 아, 네, 맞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요?
아, <laughs> 죄송한데 지금 찍고 있는 건가요? 안녕하세요. 금융팀 1년차 변호사 이상혁입니다.
변호사님 어쩌다 이렇게 사무실 안에 식물을 많이 키우게 되셨나요?
실내 공기 정화 목적에서 좀 그런 능력이 좋다는 식물들을 하나씩 사기 시작을 했고요. 얘는 아레카 야자하고 스파티필럼, 벵갈 고무나무인데 다 실내 공기 정화 능력이 탁월하다고 하는 식물들입니다.
변호사님, 그럼 이 중에 가장 아끼시는 식물이 혹시 있으실까요?
아, 그거는 이쪽을 한번 보시죠. 아, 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싹이 난 식물들이 있는데 이게 다 제가 레몬 씨앗을 심어서 싹이 튼 거고요. 식사를 하다가 레몬 즙을 짜라고 <laughs> 레몬이 나온 거에서 씨앗을 가져와서 제가 심었는데 이렇게 싹이 튼 거고요. 그래서 각각 다 이름을 제가 뭘 먹다가 나왔는지를 따서 붙였죠. 이렇게 보면 분짜 2호. <laughs> <laughs> 이거는 하이볼 1호, 그리고 얘는 레몬소다 1호. 네, 그리고 얘는 최근에 심었는데 되게 또 잘 자라나고 있어요. 얘가 레몬소다 2호. 그리고 얘는 아직 싹은 안 나는데, 네, 베이컨 1호. 베이컨에 레몬즙을 뿌리라고 나온 거에서 심었죠. 네, 곧 싹이 날 겁니다. 네, 그래서 제가 요즘 제일 아끼는 게 이런 레몬 나무들입니다.
변호사님, 그럼 이 불빛의 용도는 뭔가요?
이 아래를 보시면 제가 설치해 놓은 등이 있어요. 이게 식물용 LED인데 이 책상이 높낮이가 조절이 되잖아요. 그래서 식물을 이 밑에다가 두고 식물의 높이에 맞춰서 빛을 쬐어줄 수 있는 거죠.
이 식물들 상태가 어떤가요?
상태는 매우 괜찮은 상태입니다. 매우 양호하고 변호사님께서 신경 쓰는 게 많으셔서 아마 상태가 좋아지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런 형광등이나 이런 선풍기 바람, 혹은 문을 열어놓는 이런 세심한 배려를 해주셔서 식물들이 잘 살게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럼 저희 다른 장소에 있는 식물들보다 훨씬 상태가 좋은가요?
네, 훨씬 더 좋습니다.
혹시 식물 관리, 사무실에서 식물 관리할 때 이런 건 좀 주의해달라든가 뭐 해달라고 이런 팁 같은 거 없을까요?
네. 최대한 빛을 많이 볼 수 있는 장소에 두시고 만약에 밖을 나가시게 되면 문을 열어놓는 정도만 해주셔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어, 네, 또 오셨네요.
변호사님, 제가 아끼는 이 친구도 저 친구들처럼 키워주실 수 있나요?
네. 아, 네, 제가 최대 노력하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세종톡톡 그곳이 알고 싶다에서는 궁금한 장소가 있으시거나 소개하고 싶은 인물이 있으신 분들의 제보를 기다립니다.